동화를 보면서 미다스 왕의 욕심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생각해보자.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옛날 프리기아 지방을 다스리는 미다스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미다스 왕은 재물이 아주 많은 부자였는데도 욕심이 끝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재물을 모을 수 있을까 궁리하던 미다스 왕은 술의 신 디오니소스의 힘을 빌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미다스 왕은 실레노스가 자주 들러서 물을 마시는 샘에 포도주를 타놓았습니다. 머리에 포도덩굴로 만든 관을 쓰고 다니는 실레노스는 디오니소스가 스승으로 모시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실레노스가 포도주가 섞인 샘물을 마시고 취하자 미다스 왕은 기다렸다는 듯이 실레노스를 자기 궁전으로 데려갔습니다.
도대체 어디로 가신 거지?
디오니소스는 며칠째 스승의 모습이 보이지 않자 걱정이 되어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이곳저곳을 찾아다니고 보이는 사람마다 스승의 행방을 물었지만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미다스 왕은 실레노스를 좋은 방으로 모시고 잘 대접했습니다. 귀한 술을 내오게 하고 진귀한 음식도 쉴 새 없이 차려냈습니다. 실레노스는 왕의 대접에 아주 만족스러워하며 열흘 동안이나 궁전에 머물렀습니다. 열흘이 지난 뒤 미다스 왕은 실레노스를 모시고 디오니소스를 찾아갔습니다. 여러 날 동안 실레노스를 걱정하며 찾아다니느라 지칠 대로 지쳐있던 디오니소스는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스승님, 어디 계시다가 이제 오십니까? 스승님 걱정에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습니다.
여기 계시는 왕께 어찌나 대접을 잘 받았는지 시간 가는 줄 몰랐구나.
디오니소스는 미다스 왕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했습니다.
정말 고맙소. 스승님을 잘 모셔준 데 대한 보답으로 소원을 한 가지 들어줄 테니 무엇이든 말해보시오.
미다스 왕은 속으로 만세를 불렀습니다. 자기가 생각했던 대로 일이 척척 진행되어서 너무나 신이 났습니다. 욕심 많은 왕은 곰곰이 생각하다 말했습니다.
제 손이 닿는 것은 무엇이든 황금으로 변하게 해주십시오.
미다스 왕의 말에 디오니소스는 매우 실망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것 말고 다른 소원을 빌 생각은 없소?
황금이 생기는 것보다 더 좋은 소원이 어디 있겠습니까?
디오니소스는 하는 수 없이 미다스 왕의 소원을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미다스 왕은 뛸 듯이 기뻐하며 궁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고는 곧장 정원으로 달려나가 소원이 이루어졌는지 시험해 보았습니다. 왕은 정원에 있는 나뭇가지 하나를 손으로 잡고 똑 분질렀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나뭇가지는 금세 황금으로 변했습니다. 미다스 왕은 기뻐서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왕은 바닥에 떨어져 있는 돌멩이를 주었습니다. 돌멩이는 순식간에 황금으로 변했습니다. 사과나무에서 사과를 따자 그것도 곧바로 황금으로 변했습니다. 미다스 왕은 잔치상을 차렸습니다. 미다스 왕은 식탁 위에 차려진 음식들을 보며 말했습니다.
오늘따라 음식이 더 맛있어 보이는구나.
배가 고픈 왕이 빵을 집어들자 기가 막히게도 빵은 금세 황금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미다스 왕은 포도주를 한 모금 마시려 했지만 모두 황금으로 변해 목으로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식탁 위에 있는 모든 음식이 황금으로 변했습니다. 배가 고픈데 아무것도 먹을 수 없게 되자 미다스 왕은 화가 나서 소리쳤습니다.
난 도대체 뭘 먹고 살란 말이냐?
그때 밖에 나가서 놀고 있던 공주가 뛰어와 왕의 품에 안겼습니다. 아바마마! 미다스 왕은 아무 생각 없이 공주를 덥석 안았습니다. 그러자 공주도 황금으로 변해 굳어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미다스 왕은 너무 기가 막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 일을 어쩌면 좋단 말이냐?
왕은 답답한 마음에 신하들을 돌아보며 물었습니다. 신하들은 깜짝 놀라 뒤로 주춤주춤 물러났습니다. 왕의 손이 다 황금으로 변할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왕은 방금 전까지 축복이라고 생각했던 디오니소스의 선물이 견딜 수 없이 원망스러웠습니다. 다급해진 왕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다시 디오니소스를 찾아갔습니다.
디오니소스 신이시여, 제발 부탁드리오니 제게 주셨던 선물을 다시 거두어 주소서.
미다스 왕은 간절하게 매달렸습니다.
그대가 이제라도 스스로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황금에 집착하는 마음을 버렸다면 잠시 동안 받았던 고통이 헛되지는 않을 것이요.
예, 저는 이번에 제가 참으로 어리석은 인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진심으로 저의 잘못을 뉘우치고 있으니 부디 저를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게 해주소서.
왕은 두 팔을 높이 쳐들고 다시 한번 애원했습니다.
그대가 정녕 황금손의 마력에서 풀려나고 싶다면 팍톨로스 강에 가서 몸을 깨끗이 씻으시오. 그러면 황금손의 마력이 풀릴 것이오.
예, 당장 그리하겠습니다. 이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미다스 왕은 몇 번씩이나 감사의 절을 올리고는 당장 팍톨로스 강으로 달려갔습니다. 미다스 왕은 옷을 입은 채로 강물에 풍덩 뛰어들었습니다.
이제 됐어.
미다스 왕은 기뻐하면서 손을 깨끗이 씻고 온몸을 구석구석 문질렀습니다. 그러는 동안 황금손의 마력은 강물에 씻겨나갔습니다.
디오니소스 신이시여, 정말 고맙습니다. 다시는 헛된 욕심을 부리지 않겠습니다.
강물 밖으로 나온 왕은 다시 한번 두 팔을 높이 들고 하늘을 우러러보며 말했습니다. 왕은 욕심 많은 자신에게 하늘이 잠시 벌을 내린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 뒤부터 미다스 왕은 부귀영화에 대한 욕심을 모두 버렸습니다.
헛된 욕심을 품는 인간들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자들이로다.
궁전으로 돌아온 왕은 모든 것을 정리했습니다. 왕의 자리도 내놓고 잔뜩 모아두었던 재물은 다른 사람들에게 모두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고는 가족들만 데리고 조용한 시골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신들을 숭배하며 조용히 살았습니다.